야, 이거 안 올라가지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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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그래, 윙가디움 레비오사를 사용하자. 음. <laughs> 윙가디움 레비오사 이거 되게 좋아. <laughs> 야, 이거 누가 알려줬지 이거? 어. 좋았어. 오케이, 방향 잘 맞춰주고요. 방향을 어, 걱정하지마. 자, 됐어. <laughs> 됐어. 자, 보트 배로 올라오기 위한 윙가디움 레비오사 핫! 봤냐? <laughs> 야, 내려가기도 편하게 길을 만들어놨다 내가. 헉? 이거 떨어지면 내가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? 어, 저긴 들어가면 안 되겠다. 야, 심지어 배에 아무것도 없어. 야, 혁신. 음. 야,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. 가지, 가지, 가지 마셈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, 뭐 있는지 궁금하다. 근데 어! 아, 올라올 수 있는 방법 생각났어. 난 천재니까. 자, 나의, 나의 빗자루야. 어디가, 어디가? 내 빗자루야? 빗자루 어디 갔니? 이거를 땅, 아, 저 안에다가 박아준 다음에 내가 올라오면 되잖아. 이 비제이 천재였는데? 으쌰. 자, 일로와. 어, 안 끌어져 이거. <clears throat> 끌어지라고 일로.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안 되나? 아, 이쪽을 잡아야겠는데? 오케이, 오케이. 오, 나무 막 끌어질라 그러는데. 와, 쩐다. 그죠? 아, 뭐야, 잠깐만. 엥? 저, 저기요! 네? 저 갇혔어요! 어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
나는 바보가 돼버린걸. 걱정하지마. 나갈 수 있어. 보십시오. 응! 응! 잠깐만. 아직 포기할 리, 포기하기는 일러. 이거를 아직 끌을 수 있거든요. 잘 봐요. 나무를 딱 잡아가지고 점프! 아이고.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어, 위치 글로 글로 가면 안 돼. 아타!